이천삼 년에 개봉한 영화 살인의 추억은 공소시효 만료로 범인을 잡지 못한 채 미궁으로 빠져버린 화성 연쇄살인사건을 소재로 만든 영화입니다. 그런데 그 범인이 두 달 전에 밝혀졌습니다. 교도소에 수감된 전과자 중 한 명의 디엔에이가 화성연쇄살인사건의 현장에서 발견된 범인의 디엔에이와 일치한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이죠. 이렇듯 아무리 미궁 속에 빠진 문제일지라도 과학적 수사와 함께라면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지기 마련입니다. 범죄에서 과학적 기법을 적용하는 수사원은 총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유전자감식 연구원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나머지 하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직업은 바로 범죄심리분석관. 여러분은 아마 프로파일러라는 이름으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프로파일러는 사건의 윤곽을 그리는 사람으로 주로 증거가 불충분하여 일반적인 수사기법으로는 수사에 한계가 있는 연쇄살인사건이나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범죄, 특히 범행 동기가 불분명하거나 상식적이지 않은 범죄 사건을 담당합니다. 이들은 범죄의 정황이나 단서들을 분석하여 용의자의 성격과 행동유형, 성별, 그리고 연령, 직업, 취향, 콤플렉스 등을 추론함으로써 수사 방향을 설정하고 용의자의 범위를 좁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이 어릴 적 보던 만화책 명탐정 코난, 조금 더 커서 봤던 영국 드라마 셜록, 두뇌를 풀가동했던 채연. 어찌됐든 프로파일러는 탐정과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탐정은 민간인이고 프로파일러는 경찰관입니다. 그래서 탐정은 수사권이 없고 프로파일러는 수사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탐정은 범죄 사건만을 조사하는 게 아닌 고객이 원하는 모든 걸 조사해줍니다. 잃어버린 강아지를 찾아주는 반려동물 전문 탐정도 있죠. 그에 반해 프로파일러는 경찰관이기 때문에 범죄 사건에 대해서만 조사를 합니다. 명확한 차이를 아시겠죠? 이런 멋진 탐정 그리고 프로파일러가 되기 위해서는 어느 과를 가면 유리할까요? 바로 심리학과입니다. 심리학은 인간의 근본 문제인 마음과 행동의 원인을 실험, 조사, 관찰 등의 방법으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정밀하고 객관적인 연구 방법과 과학적 사고방식을 통해 다양한 인간 문제를 분석하는 학과입니다. 저는 프로파일러가 되고 싶은데 왜 심리학과에 가야 하나요? 국내에서 프로파일러가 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심리학, 사회학과 쪽으로 대학원에 나와 특별 채용을 거쳐 프로파일러가 되는 방법. 다른 하나는 먼저 경찰관이 된 후 과학수사요원을 거쳐 프로파일러가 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어느 과를 나와도 가능하지만 첫 번째 방법은 특정 과를 나와야지만 가능합니다. 게다가 심리학은 범죄자의 심리를 파악하는 지식을 배우기에도 적합한 과이기에 프로파일러가 되려면 다른 과보다는 심리학과에 진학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범죄자는 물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는 학과, 심리학과는 사람의 심리나 행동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오면 좋습니다. 특히 자신이 자신조차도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했을 때 왜 나는 이런 행동을 저질렀을까? 끊임없이 의문을 품고 고민하는 자세를 가진 사람이라면 심리학과에 적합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공감하는 능력 및 상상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범죄자와 공감할 수 없다면 범죄자의 행동이 상상되지 않으니까요. 오늘은 프로파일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심리학과와 프로파일러에 관심이 있다면 앞으로 티비에서 범죄 뉴스를 볼 때 또 범죄냐? 말세다 말세. 이렇게 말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왜 저 사람은 범죄를 일으켰을까? 에 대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미래에 그래서는 정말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화성연쇄살인사건 같은 큰 범죄가 일어났을 때 여러분이 구세주처럼 등장하기 바라면서 끝.